여러분, 지금부터 지옥의 스포일러가 포함될 수 있고요. 또 잔인하거나 비유가 상하는 장면이 내포되어 있을 수 있으니 시청을 하시면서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애나테일러입니다. 한국의 넷플릭스 영화 지옥이요. 11월 19일 방영된 지 하루 만에 전 세계 24개국에서 1위를 차지했죠. 오징어 게임이 1위가 됐는데 걸린 시간은요, 8일이었대요. 근데 이에 반해서 하루 만에 1위를 한 것은 오징어 게임으로 그 한국 드라마가 많이 알려져 있던 터라서 그 후광 효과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후에 어찌되었건 간에 한국 드라마 3개나 그 넷플릭스 10위권 안에 들어와 있어요. 오징어 게임과 지옥, 그리고 KBS의 퓨전 사극 연모가 9위를 차지하고 있지요. 지옥은요, 오늘 저는 지옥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면서요, 일본의 지옥을 재현한 어떤 거, 그 고문, 형벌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그 고문은요, 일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지옥을 현실 세계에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고문을 하고 형벌을 주지요. 그러니까 이 지옥에 빗대어서 오늘 같이 일본의 지옥, 형벌을, 고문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건요, 잔혹주의. 지옥은요, 어느 날 갑자기 지옥을 선고받은 사람들이 다른 차원의 존재들에 의해서, 즉 신이 시위를 당기면 우리들은 날아간다는 화살촉이 되어서 선고받은 사람들을 죽이는 것으로 시작되지요. 거기에 신은 종교가 더해져서요, 사람들을 공포로 조종하기 시작했고, 사람들은 공포로 만들어지는 선한 사회를 만들고자 종교에 귀의하게 되지요. 공포로 선한 사회를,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다니 그 자체에 모순이 있어 보입니다. 아무튼 이 드라마의 끝을 보면서요, 저는 사회를 선하게 만드는 것은 부모가 자식에게 갖는 진정한 사랑과 많은 사람들의 염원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태어난 지 3일밖에 안 된 아기가 지옥을 선고받자 사람들은 지옥 선고가 선악의 잣대에 의한 것이 아니라 랜덤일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아빠와 엄마의 염원과 사랑 속에서 아기는 무사하죠. 그리고 그 자리에 모여있던 수많은 사람들이 그 아기가 살아있을 것을 함께 모여서 기도해 줬잖아요. 그 사람들의 기도, 염원, 어떤 타인을 위한 이타적인 마음, 그 기도와 부모님의 사랑이 그 <laughs> 지옥에서 아기를 구해내는 장면으로 마지막을 맺고 있는데요.
거기 모여있던 사람들이요, 아기를 지키기 위해서 기도하고 그 아이가 살아있는 걸 바라죠. 그것이 선과 악의 균형 속에서 사람들이 보다 더 선한 쪽으로 기울어져 살아가는 힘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요, 이 영화를 보면서요, 인도에서 가장 발달된 지옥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지옥에 대한 관념을 살펴봤는데요. 한국이나 중국, 일본 등의 동아시아에서는요, 불교가 발달을 했고 토착신앙과 결합되면서요, 지옥의 개념이 생겨났습니다. 원래 불교에는요, 지옥이란 개념이 없어요. 왜? 생즉고, 살아있는 것이 즉 고통이다 라는 것이 불교인데, 그 고통 자체로 충분히 번뇌와 고통을 겪고 있는데 굳이 거기에 지옥이라는 개념이 불교 사상 속에는 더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인도의 토착 종교에서 말하던 지옥의 개념이 불교 속으로 들어가서 녹아들면서요, 지옥의 개념이 생겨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불교 속에서 말하는 뭐 얼음지옥이니 독사지옥이니 이런 불지옥이니 이런 지옥들은요, 결국 인도인들의 토착 종교에서 가지고 있던 지옥의 개념인 겁니다. 지옥하니까 어렸을 때 들은 지옥 이야기가 생각이 나네요. 불교에서 말하는 지옥, 일본 불교에서 말하는 지옥의 여러 장면들이 있는데요. 제가 어렸을 때 들은 지옥은 어떤 거였냐면요. 어떤 사람이 죽어갖고 지옥을 갔는데 선택을 할 수가 있었대요. 그런데 뭐 독사가 우글거리는 지옥, 막 불지옥, 뭐 얼음지옥 이런 지옥을 보는데 어떤 데 보니까 더러운 똥물 같은 더러운 물 속에서 사람들이 머리만 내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고 아, 이거 좀 물이 더럽긴 하지만 이건 그래도 얼굴은 바깥에 내놓고 있으니까 이 지옥을 선택해야지 하고 저는 이 지옥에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말한 순간 휴식 끝 잠수라고 했다고 하죠. 이건 그냥 우스갯소리고요. 저는요, 불교에서 말하는 지옥과 또 지옥의 여러 장면들이요, 일본 에도시대에 행해졌던 고문과 형벌의 장면과 매우 닮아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했어요. 여러분께 일본 지옥, 아니 살아있는 지옥, 생지옥의 모습을 소개해드려야겠다고 말이에요. 하지만 지옥은 너무나 여러 세계가 펼쳐져 있어서요. 일본 에도시대에 행해진 형벌과 고문을 통해서 일본 지옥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에도시대의 고문을 볼까요? 사람을 처형하는 방법은요, 전 세계에 아주 잔인한 여러 가지 방법이 발달되어 있죠. 전 그 고문들이 너무나 끔찍합니다. 에도시대는요, 증거재판이 아니라 자백에 의거해서 재판이 이루어지고 형벌이 정해졌죠. 그래서 내가 하지도 않은 죄를요, 고문이 막 심하면 너무나 이 고문을 견디다 못해서 그 없는 죄도 자백하고 결국은 형벌을 받게 되지요. 그러기 위해서 고문이 굉장히 많이 발달을 했습니다. 이때 행해진 몇 가지 고문에 대해서 소개해 볼게요. 끔찍함과 잔인함이 이루 말할 수 없다는 점 먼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는요, 이 자료를 준비하면서 너무나 괴로웠어요. 전 평화주의자거든요. 그리고 에도시대 고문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목마책 고문. 목마책 고문은 뭐냐면요, 이렇게 그 말의 요 사진처럼요, 말의 등이 뾰족하게, 나무로 만든 말의 등이요, 이렇게 뾰족하게 돼 있는데요. 그 위에 양가랑이 맞나요? 벌리고 앉게 한 다음에 몸을 막 쓸어댑니다. 끔찍하죠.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리고 몸을 완전히 두 동강으로 자르려는 기세로 톱질하듯이 문질러대는 고문이에요. 특히 기독교 신자들이요, 배교하라는 말을 듣지 않으면 이 고문을 많이 당했다고 합니다. 가랑이가 찢어지는 고문이지요. 너무 끔찍하죠? 또 있어요. 물지옥 형벌. 이건요, 세금을 못 낸 그러니까 세금을 못 낸 집안의 자식이나 아내, 남편 등을 잡아다가요, 물속에 발로 확 차서 집어넣습니다. 사람들이 싼 오줌과 똥이 범벅돼 가지고요, 썩어 있고요. 그 속에는 온갖 구더기나 이런 벌레들이 막 기생충들이 마구마구 막 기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악취만으로도 충분히 죽을 만큼 고통스러워요. 여러분, 악취 때문에 사람이 죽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실제로 악취 때문에 사람은 죽습니다. 그런데 그 물속에 들어가서 그 악취와 더러운 물속에 몸을 담그고 있다 보면요, 3시간이면 거의 다 죽어버렸다고 합니다. 그 3시간 안에 가족들이 세금, 돈을 싸갖고 오지 않으면요, 다 죽어나갔다고 하죠. 그리고 유곽 같은 데서는요, 도망치는 유녀들을 구더기가 득실거리는 똥물 속에다가 얼굴을 팍 집어쳐넣다가 빼고 집어쳐넣다가 빼는 일을, 그런 고문을 했다고 해요. 썩은 똥오줌 물에 각종 세균과 구더기도 마구잡이로 입속으로 들어갔겠죠. 막 먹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는 도망가지 않겠다고 서약을 하면, 맹세를 하게 되면 그 고문에서 풀려나지만 그 독한 고문을 받고도요, 다시 분칠을 하고 입술을 바르고요, 몸을 팔러 나가야 됐다고 해요. 유곽 여인들의 비참한 삶이 그대로 묻어나는 대목이지요. 뿐만이 아닙니다. 좁은 방에 가두어 두고요, 각종 독한 냄새가 나는 고추나 부추 등을 말린 걸 태워서요, 그 최루탄처럼 고문을 하는 방법도 있고요. 또 에도 시대의 염색 장인은요, 자기 아내가 기름장수하고 바람이 나서 불륜을 저지르자 어떤 고문을 했냐 하면요, 조용히 그 아내하고 기름장수를 절로 데리고 갔대요. 그래서 스님, 그게 스님 맞을까요? 중놈들이 아닐까요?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 스님들이 이 사람들의 사지를 묶고서요, 고문을 하는데 어떻게 했냐면요, 스님들이 아내를 묶고서 잡고 있고요. 상대 불륜 상대 남자는요, 사지가 묶인 채 스님들이 성기, 뭐 하여튼 그곳을, 바람핀 그곳을 잘라낸 후에요, 두 손을 잘라내고 양쪽 눈에는 그 수은을 녹인 것을 들이부었다고 해요. 너무 끔찍하지 않나요? 그럼 그 부인은 그거 보기만 하고 아무 형벌도 없었을까요? 아니에요. 그 부인은 어떤 일을 당했냐면요, 구멍이랑 구멍은 바늘로 다 꿰어버렸대요. 눈도 꿰매고요, 입도 꿰매고요, 콧구멍도 꿰매고요, 또 어디 꿰맸겠어요. 불륜을 저지른 그것도 꿰매버렸죠. 살려달라고 아무리 아우성쳐봐도 소용없었어요. 그리고요, 두 눈, 입, 항문과 음부까지 전부 다 꿰매버린 그 아내는요, 마취도 없이 바늘로 다 꿰맨 거죠. 그리고 그렇게 한 후에 어떻게 했냐. 음부 쪽에다가요, 뜨거운 스팀을, 그 뜨거운 김을, 스팀을 계속 피워 올려서요, 쪄서 죽였다고 합니다. 정말 끔찍한 바람 몇 번 팠다가 이렇게 끔찍한 고문을 당하고 죽은 여자, 지옥보다 더 큰 고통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인간은요, 도대체 왜 이렇게 잔인한 방법들을 생각해내는 걸까요? 인간은 인간에게 왜 이렇게 잔인한 짓거리들을 하는 걸까요? 또 기독교를 믿었다는 이유로 십자가를 짓밟고 걸어가면 살려주겠다고 하면서요, 그걸 하지 않으면 거적으로 몸을 둘둘 말아가지고요, 차곡차곡 차곡차곡 이 사진처럼요, 쌓아 올려 놓습니다. 그런 형벌이 있어요. 밑에 깔린 사람은요, 자기 몸 위로 쌓아 올려진 무게 때문에 질식사하기도 하고요, 압사를 당하기도 했고요. 게다가 몸을 둘둘 만 거적 속에서 구더기와 함께 각종 벌레들이요, 눈과 귀를 파먹고 입속으로 들어갔다고 해요. 또 며칠씩 형벌을 받느라고요, 오줌과 똥을 싸는 바람에 악취가 진동을 했다고 합니다. 그 고문에 못 이겨서 배교한 사람들도 많았지만요, 그 고문을 견디고 섬으로 유배를 가서 그곳에서 평생 예수님을 섬기다가 죽은 사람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나중에 이 형벌이 너무 가볍다고 해서요, 더욱더 잔인한 형벌과 고문을 개발해서 기독교 신자들을 괴롭혔다고 합니다. 한 번은요, 오빠의 부탁으로 절에 가서 잔입수사를 한 후에 증거를 수집해 갔던 여자가 있었대요. 그 절의 중이요, 그곳에 오는 여자들을 유혹해서 성행위를 하는데 증거가 없다. 그러니까 네가 좀 가서 갖고 와라. 이 여자는요, 그 스님이 겁탈하거나 그 성행위를, 불륜을 저지르는 그런 짓을 하면요, 극형에 처해졌다고 해요. 그래서 그 중은요, 거기다가 굉장한 미남자였다고 합니다. 이 여인은요, 오빠의 부탁을 받기도 했지만 얼마나 잘생긴 남자인지 궁금하기도 해서 이 일을 승낙했다고 하지요. 정말로요, 절에 가니까 키가 큰 정말 잘생긴 미남자가 대머리를 빡빡 깐 스님이요, 들어와 갖고 밤에 자기한테 오라고 했대요. 그리고 밤에 가서 거사를 마치고 잠자리를 가지고 난 다음에요, 이 여자는 각종 증거를 모든 증거를 수집해가지고 오빠에게 줬고, 그 중은요, 스님은 중이 맞겠죠? 그 중은요, 잡혀가지고 땡중은 잡혀서 참수형을 당하게 됩니다. 자, 이 땡중 노무 <laughs> 시끼가 참형을 당한 다음에요, 의외의 일이 벌어집니다. 그 사람과 잤고 즐겼던 여자들이요, 복수를 하려고 결심을 합니다. 내 남자를 죽인 저 나쁜 X 이러면서 도둑질을 하지도 않았는데 도둑질했다고 막 내 물건도 훔쳐갔다. 그래 나도 봤다. 쟤한테 있더라. 몰래 물건 집어넣어 놓고. 그래서 이 여자가 잡혀갑니다. 그러니까요, 나 도둑질 안 했다고 하니까 고문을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요, 똥물, 토산물, 오줌물에 구더기가 득실득실 거리는 데다가 얼굴을 집어넣고요. 그물을 막 먹게 해. 그 다음에 빼죠. 그리고 몇 번을 그렇게 한 다음에도 모자라서 입을 벌리고요. 바가지로 그물을 떠서 벌컥벌컥벌컥 계속 마시게 합니다. 몇 바가지씩 억지로 마시게 했대요. 그래서 그 여자는 결국 자신이 고통을 견디다 못해서 자신이 하지도 않은 도둑질을 했다고 자백을 하고 나서야 그 고문에서 풀려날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온몸은 이미 각종 세균에 감염이 되어서요, 며칠 못 버티고 죽었다고 합니다. 너무나 끔찍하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아직 불길이 활활 타오르고 있는 그 활화산 분화구 속에다가요, 발로 차서 떨어뜨려 죽이는 형벌도 있었는데요. 그게 바로 불지옥이었다고 합니다. 물론요, 그 사람 몸은 순식간에 불에 타 죽어버리게 되지요. 또 자백을 하게 하기 위해서요, 고문 전 단계에 고문 아닌 고문도 있었다고 해요. 뭐냐면요, 먼저 무찌우찌. 무찌우찌는요, 채찍으로 때리는 거다, 몽댕이로 때리는 거를 무찌우찌라고 하는데요. 몸을 포승줄로 묶은 다음에요, 앞뒤에서 남자들이 이 포승줄을 잡아다녀요. 그리고요, 회초리를 묶어서 만든 무찌로요, 뼈를 피해서 30, 40번 때리면요, 피부가 찢어지고 피가 콸콸 쏟아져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지혈하는 방법이요, 모래를 막 피부 속에 집어넣어서 지혈을 시킨다고 하죠. 그리고 나면 모래 등으로 지혈시킨 다음에 다시 또 더 때렸대요. 그리고 300번 정도 맞으면요, 맞아도 자백을 하지 않으면 고문이 중지됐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30번 맞으면 하지도 않은 죄도 다 술술 불어서 자백을 했다고 해요. 또 자백을 하지 않더라도요, 50번 맞으면 기절을 했대요. 자백을 하면요, 고문을 멈추고 상처에 약을 바른 후에 감옥으로 보내고 형벌을 집행했다고 하지요. 우리나라 곤장형은 정말 귀여운 형벌이었네요. 인간적이죠. 또 우리나라에도 있었던 압수령, 사극에 보면 막 이렇게 무릎을 주리를 틀고 그 위에 막, 압수령이라는 게 뭐예요? 무릎 위에 뭘 놓아서 망가뜨리는 형벌이죠. 일본에도 있었어요. 뭐냐 하면요, 무거운 돌을요, 무릎 위에 얹는 고문인데요. 이렇게 뾰족하게 삼각형으로 깎은 나무 위에 이 죄인을 양반다리를 해서 앉히고요. 돌을 쌓아 올리는 고문이에요. 어떻게 하냐면요, 이 돌 석판이요, 하나가 49kg 정도 쟀다고 하는데요. 이걸 10장까지, 즉 입까지 차오르게 하면 10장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이 고문을 당하는 사람은 삼각형에 그 살이 막 파고 들어가는데 그 위에 49kg짜리 돌을 거의 10개를 올려놓으니까 500kg 정도의 무게를 올려놓는 고통을 겪게 되는 거죠. 뼈마디가 뭐 부서지다 못해 조각이 나다 못해 가루가 되겠네요. 5장까지 쌓아 올리면 턱 높이까지 오는데요. 이때 거의 다 기절했다고 해요. 기절하면요, 날을 다시 잡아서 개수를 늘려서 고문을 다시 집행했다고 합니다. 이 돌을요, 또 이 쌓아 올린 돌을 여러 사람이 달려들어서 막 흔들어 대기까지 했대요. 그래도 자백을 하지 않으면요, 에비즈메라고 해서 에비즈메서부터가 진짜 고문이었다고 합니다. 그 장소를 바꿔서 고문장에서 고문을 하는데요. 이 애비라는 말은 새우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몸을요, 새우처럼 돌돌 말아서 밧줄로 묶는 형벌인데요. 볼까요? 근데 이 에비즘의 형벌은요, 이 고문은요, 생명에 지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의사가 딱 고문장에 입회를 해서 이 고문을 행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이 고문은 이 에비즘에부터 진짜 고문이 된다고 시작된다고 볼 수 있죠. 방법은요, 죄인의 다리를 양반다리로 앉힌 후에 묶습니다. 양손도 뒷짐을 지게 하고서 묶는데요. 이 묶은 다리가 등과 맞닿을 정도까지 포승줄로 몸을 칭칭 동여맨다고 합니다. 이 상태로요, 매질을 하면서 서너 시간 죄를 고백하라고 때려대지요. 이 상태로 두면요, 순식간에 우리 피가 통하지 않잖아요. 순식간에 온몸이 새빨갛게 변하고요. 한 시간이 지나면 온몸이 보라색 혹은 갈색으로 변했다고 합니다. 거기서 더 방치시키면요, 온몸이 창백해지는데 그렇게 되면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포승줄을 일단 풀어놓는다고 합니다. 몸을 새우처럼 구부린 채로 묶어서 새우형이라고 하는데요. 새우처럼 빨개졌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는 설도 있습니다. 그 다음 순번의 고문 볼까요? 쭈루시제메, 양팔을 뒤로 묶어서요, 천장에 이렇게 매달아 놓는 형벌인데요. 고문인데요. 포승줄을 뒤로 묶는 이유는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깨뼈가 빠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상태로 두세 시간 두면요, 고통을 견디지 못해서 오줌을 싸는 사람들도 많았다고 해요. 이 고문을 당하는 사람들은요, 사형죄에 해당하는 죄를 저지른 사람들인데요. 이 살인죄에 해당되는 죄 목을 볼까요? 살인, 방화, 강도, 문서위조. 여러분 문서위조 함부로 하면 이런 형벌을 받습니다. 또 통행증 없이 관문을 통행한 죄. 우리가요, 뭐 동대문이나 남대문을 통행증 없이 몰래 숨어 들어오면 차명을 당하는 그런 형벌을 받습니다.
그걸 죄를 고백하지 않으면 이 고문을 받고 참형을 당하죠. 이 죄들이요, 사형에 해당되는 죄였다고 해요. 그리고 이 에비즈메부터가 정식 고문으로 정해진 고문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죄인이 자백을 하면 진짜 죄를 저질렀던 안 저질렀던 자백을 하고 나면 고문은 멈추고 정식 재판이 벌어지고 형이 집행되게 됩니다. 인간이 인간을 폭행하는 이 비인도적인 고문, 너무나 잔인하고 비겁한 폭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요, 일본의 지옥을 재현시킨 형벌과 고문에 대해서 몇 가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하지만요, 지옥은 사실 똑같은 현실을 받아들이는 사람의 마음자시에 있다고 해요. 똑같은 현실이 주어졌을 때 내가 그것을 지옥으로 받아들이면 지옥이고 천국으로 받아들이면 천국이라고 하죠. 지옥에 대한 가장 유명한 비유가 있죠. 아주 그 식사 장면이요. 아주 긴 젓가락, 1m 되는 젓가락이 놓여진 식탁에 앉아서 밥을 먹게 된다고 합니다. 천국이나 지옥이나 똑같은 식탁에 똑같은 길이의 젓가락이 놓여져 있는데요. 천국에서 식사를 하는 사람들은 이 젓가락이 기니까 상대편이 밥을 먹기가 힘들겠구나 싶어서 그 젓가락으로 서로의 입에 밥을 먹여주죠. 아주 friendly하게. 그런데 지옥에 있는 사람들은 저만 먹으려고 하니까 이 긴 젓가락으로 음식을 먹을 수가 없어서 아사, 즉 굶어 죽는 그런 형벌을 매일 당하는 지옥에 살았다고 하죠. 지옥이나 천국, 사람을 마음속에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들게 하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요, 또 우리가 살아가는데도 일상적으로 지옥을 비하는 말은 많지요. 거기 가보니까 완전히 생지옥이더라. 또 아, 대한민국은 입시지옥이다. 혹은 헬조선, 다 지옥을 비하하는 말이지요. 하지만요, 이 세상을 지옥에서 구해내는 것은 상대에 대한 진실된 사랑과 여러 사람들의 그 이타적인 마음, 남을 위해서 진심으로 그 사람의 행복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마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한국의 넷플릭스 드라마 1위인 지옥을 보면서요, 일본의 에도시대에 행해졌던 지옥의 재현인 형벌지옥, 고문지옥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전 전적으로 지옥은 똑같은 현실을 대하는 사람들의 마음에 달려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해리포터도 그렇죠. 해리포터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건 엄마와 아빠의 사랑이었기 때문에 해리포터가 살아서 그 나쁜 고모에게 그 양육을 당하게 되죠. 미움을 받으면서. 그런데 자식을 위한 기도는요, 부모의 기도는 악마도 뺏어갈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지옥의 마지막 장면에 살아남은 아기는요, 지옥에 가지 않은 아기는 이 부모가 양쪽에서 이 아기를 감싸 안았고요. 또 거기에 모인 모든 사람들이 이 아기가 무사하기를 한마음으로 빌어줬지요. 바로 그런 것들이 우리들을, 이 세상을 더 평화롭고 편안하게 지옥이 아닌 세상에서 살아가게 만드는 원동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징어 게임이요. 가난으로 절벽에 몰린 사람과 경쟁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인간성 상실과 자본주의의 폐부를 찌르는 드라마였다고 하면요. 지옥은 공포를 직면한 인간의 심리를 토대로 선과 악을 가르는 흑백 논리, 법의 테두리를 벗어난 복수와 집단 폭행, 혼란을 이용하는 사이비 종교 등 사회의 여러 단면을 날카롭게 재현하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희정이라는 드라마 평론가는요, 지옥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종교, 미디어와 관련된 이야기들이라고 하면서요, 선과 악이 끝없이 부딪히고 제대로 검증되지 않은 정보로 부화내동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그려져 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우리 이 지옥 드라마를 보면서 제가 가장 많이 느낀 것은 우리가 이 사회를 지옥으로 만들지 않는 것은 우리가 어떤 핏줄이나 사랑하는 사람들에 대한 진실된 사랑과 또 보다 많은 사람들의 선하고 이타적인 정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인간에게 주어지는 그런 고문 같은 거를 하지 않고 폭력을 하지 않는 평화로운 세상이 되기를 기원하면서 아이러니하게도 이 지옥과 그 지옥을 재현시킨 형벌과 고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저 애나 테일러는요, 다음에 더 흥미롭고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고자 합니다. 들어주셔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